기다려.
누가 죽이.
안돼! 녹피스의 목표는 뭐냐?
녹피스의 목표 만렙 찍고 나눔하기.
네. 만렙 찍고 나눔하기?
<laughs>
만렙이 얼마지?
만렙 지금은 650입니다. 지금은.
650? 오, 레벨 올랐다. 151. 이제 여기서 퀘스트 안 받아지는 거 아니야? 배 얄락 꽂은 것밖에 없네?
그냥 뿌린 거 탄 거야.
빨리 가보자. 아, 그래. 빨리 좀 가주세요, 선장님.
이게 최대 속도라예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검은 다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앉아서 왜 발차기 해?
난 검은 다리야. 이게 검은 다리 기술이야.
빨리 가. 빨리 가.
뭐가 뭐야?
서우 뭐라고 했어요? 휴지통. 맨날 휴지통이야, 서우는.
저 맨날 후지똥 아닌데요.
맨날 휴지통이잖아, 서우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옆에 보세요.
알았어요. 글을 못 쳐요. <laughs> 한글을 아직 잘 몰라요. 한글을 몰라가지고 휴지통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단어 완성되는 거 그것밖에 못하는 거야, 얘는.
<laughs>
한글 공부해라니까 한글 공부도 안 하고. 토마토 열매 뽑아달라고? 지우야, 이거 열매 어떻게 뽑아줘?
이거 열매 처음 섬에 또 가야 돼.
처음 섬에 또 가야 돼? 아, 토마토 귀찮게 하네. 근데 나 열매 뽑아줄 돈 있어? 지우야, 이게 처음 시작섬 어디야? 타고 가야 되지.
아니 아빠 그 정도면 엄청 많은 거야.
이거 얄궂은 거?
공짜.
여기 저쪽? 저쪽? 내가 뽑아주러 간다. 이거 이 돈으로 뭐 몇 번 뽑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서야 어디야? 시작섬?
시작섬?
응.
서우는 여기에서는 못 가가지고.
시작섬 어디야? 말 좀 해봐. 지우야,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바로 앞이야.
바로 앞? 바로 앞엔 아무것도 없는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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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깐만.
저기 뭐 하나 올라갔다. 저 뭐야, 용트림 아니야? 오, 떨어진다. 여긴가 보다. 저 누구야?
열매야, 열매.
누구야 이거?
왜요, 서아니?
내가 특별히 타게 해줄게. 그래, 가자. 특별히 타게 해줄게. 가자.
여기에 못 타.
간다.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와, 라발이야? 라발도 캐릭터 두 개야? 뭐야? 토마토 또 들어왔네. 뭐야, 토마토 소스를 해 먹어버릴까. 나 지금 열심히 가고 있어. 노젓고 가고 있단 말이야. 두둔 두둔. 주먹.
나는 어차피
오오오오오, 좋았어. 주먹. 오, 저 누구야? 누구야? 오지마 오지마. 어, 뭐야, 여기 어디야?
<laughs> 이거 점프 뛰는데 한번 가봐.
도망가자. 아니야, 저기 빨리 가야 돼. 주유야, 여기 맞지? 이쪽이 시작섬. 야, 아니야?
아, 저기 큰 배 온다. 큰 배, 큰 배.
누가 쳤어?
고잉 메리오! 됐다.
고잉메리오 아닌데.
가자.
<laughs>
가자, 시작섬으로 go go! 야, 뭐야. 얘도 운전 못하잖아. 이거 어떻게 앉지?
협박당해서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이거 앉을 수 없어? 자, 시작섬으로 부탁드립니다, 선장님. 굽신, 굽신. 굽신, 굽신. 빠꾸, 빠꾸, 빠꾸. 빠꾸. 가자, 가자.
빠꾸 불어.
달려. 야, 뭐야?
너도 에?
인데요?
아, 배에 물 찼다. 야, 안 돼! 빨리 살려줘. 친구야. 친구야.
아빠 버리고 치겠다.
아, 안 돼. 아우, 탔다, 탔다, 탔다. 큰일 날 뻔했다.
초능 인식했으면 순간이동돼.
나발님.
했어, 했어. 순간이동 했어. 와.
순간이동 해가지고 갔어? 잘했어.
야, 야.
아빠 왜 점프가 왜 두 번 안 돼?
아, 그래요? 아니, 배에 물 차가지고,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줘! 살려줘!
순간이동!
순간이동 했어. 야, 배에 물 찼잖아. 라발! 안 돼! 버려, 라발 버려! 라발 버려!
아빠 지금 어차피 엎어지는.
안 돼! 안 돼!
<laughs> 아빠 순간이동!
안 돼!
근데
안 돼! 좀 타자! 타자! 아우!
나빠님 보여.
뭐야, 뭐야, 왜, 안 돼!
어?
아빠 그거 다 뽑았는데
<laughs>
아.
레전드 승리하면 어떡해?
아니 나 아빠 여기에 빠져도 괜찮아.
어우. 어우, 힘들다. 야, 좀, 뭐 좀 하지 마. 이거 왜 이래? 렉이야, 뭐야, 이거. 야, 힘들다.
배에 물 들어갔어 또.
저 배에 물 찼어. 좀 있으면 가라앉겠는데? 야, 물 퍼내야 돼.
<laughs>
물 퍼내야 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랜드 스매시.
뭐야? 빨리 가. 빨리 가. 선장님, 빨리 좀 부탁드립니다.
때려봐.
안 돼! 안 돼! 너 뭐, 어디 갔어?
죽었어.
멈춰!
아빠 죽었어.
야! 나 여기 또 왔잖아. 누구야? 안 돼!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다시 왔잖아. 가다가 죽음. 난 바다에 빠졌음. 자, 선장님 다시 부탁드립니다. 선장 양반 잘 좀 부탁드림. 오케이, 기기 기기. 아, 너무 덥다.
원숭이 정도터가 더 쉽네.
야, 이거 너무 힘들다. 가는 것만 해도 너무 힘든데? 내가 여기서.
아, 나 빨리 그만 좀 해.
야, 라발 뭐야? 라발 뭐야? 쟤 뭐야?
아니, 나 빨리 그만 좀 하야.
이거 무슨 열매야, 서우야?
이거? 어떤 예매?
라발님?
아, 그거 아이스야.
나바니?
아이스?
어임어임.
야, 이거 물에 또 빠질 뻔했네. 야, 라발 그만해. 나 빨리 저 초보섬 가야 돼. 왔다, 초보섬이다.
아빠 순간이동 해가지고 가.
초보섬이다. 아, 기다리고 기다리.
전성.
아, 기다리고.
누가 죽이?
안돼!
<laughs> 안, 체력이 안 나요.
물에 빠졌다. 아, 야, 이 배가 이 시원찮해가지고 이거.
체력이 안 나요.
배가 저렇게 크면 뭐해.
Safety, safety zone.
아빠 내가 저게 좋다고 했죠.
어디지?
엄마 또,
얘인가?
걔야. 앵글 이거
앵그리버드.
이거 줘요.
베리로
킹짝번.
뚱인데요.
레전더리 보인다니까.
하나. 근데 레전더리가 생각보다 뭐가 딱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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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컴온.
아,
그거 걔랑 똑같잖아. 킹피스 열매 뽑기 상인이랑.
그러니까 띵.
네.
아, uncommon.
Uncommon 괜찮아. 이거 뭐 걔랑 똑같잖아.
아.
킹피스 열매 뽑기 상인이랑.
그러니까 띵.
네.
Uncommon 괜찮아.
아, uncommon.
Uncommon 은근 괜찮아.
Uncommon도 괜찮아?
이제 안 돼. 이제 안 돼.
돈 없어?
어.
3개밖에 안 뽑아져? 아, 돈이 없구나.
지금. 응.
자, 토마토 자.
붙여 붙여. 붙여 붙여.
어, <laughs> 이거 뭐야?
아니 스틸 멈춰. 아 그거 아빠 그거 공격 안 돼.
똥똥. 똥똥.
이거 공격이 안 돼? 이것도 공격이 안 돼?
똥똥.
이제 돈이 없어.
아니.
거지 됐네. 거지 됐어. 야, 나 돈 모아올게. 없어지는 거 아니야? 어, 나 90만원 모았다.
20만 원 모았어?
간다. 문유 어딨냐? 겁나 또 얄궂은 배 타고 가야 되는데. 됐다, 간다. 지우야, 어디였지? 거기 아니야? 저기 배 있는데 배 난린데 저기?
아 저기 흰수 잡는 데야 저기.
저기 또 한 명 뛰어간다. 이 벼룩. 여기 벼룩인데 벼룩? 얘 뭐야? 라발 지나갔다. 도망가.
난 아이템이 있어.
라발 도망가! 오지마! 오지마! 라발 오지마! 이 물벼룩아. 저기다, 저기, 저기. 저긴가?
아 너무.
어디야, 지우야? 여기야? 저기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그 요쪽에 하나 있던데.
이쪽이다, 이쪽이다. 대충 그 정도.
야, 너 무거워. 엉덩이 들어. 무겁다고.
아빠 내리래.
뭘 내려? 내가 배 선장인데. 야, 배 올리지 마. 야.
배워 이거요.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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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오지마. 오케이, 도망가기. 도망가기. 오, 도망가. 도망가.
저리가.
나와. 나와.
나와.
이분 누군데?
나발.
모르겠어. 쿠키런 킹덤. 나 쿠키런 킹덤도, 아! 쿠키런 킹덤 수확하러 가야 되는데. 아빠 지금 뽑기하러 간다.
순간이동.
뽑기하러. 뛰어! 좋아. 뽑기하러 왔어. 두둔 두둔. 자, 한 번 더. 베리. 따당 땅 땅 땅 땅 땅 땅 땅 땅 땅 땅. 9%나 되는데 9%에 하나도 안 걸리냐? 허, 허, 땅!
하나 걸렸어.
보자, 보자, 보자.
떠, 딱! 아래.
이 뭐야?
붙여.
붙여버려. 이거는 공격 안 하는 거.
똥똥, 똥똥.
이건 뭐야?
이거 통, 배요, 배요.
버려, 버려, 버려. 아이, 돈 쇠가 빠지게 모아가지고 하러 왔는데 또 다 썼네. 인생은 이렇게 탕진이지. 탕진잼.